주위에 불빛이 없는 깜깜한 곳에서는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을 아주 많이 볼 수 있어요. 밤하늘을 수놓은 크고 작은 수많은 별들은 저마다 빛을 내고 있지요. 별은 어떻게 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걸까요? 별은 스스로 빛을 냅니다. 지구를 비롯한 우주의 행성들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지만 별은 스스로 빛을 내지요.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은 별이 내뿜는 어마어마한 양의 에너지 때문이에요. 이 에너지 때문에 별은 수십억 년 동안 엄청난 열과 빛을 뿜어냅니다. 그 열과 빛 때문에 멀리서도 반짝반짝 빛을 내는 것으로 보이지요. 별은 어두운 밤하늘에서만 보여요. 낮에는 태양빛이 너무 밝아 별이 보이지 않지요. 별을 그릴 때 우리는 보통 다섯 개의 각을 주어 뾰족한 모양을 만들어내요. 멀리서 보기에 빛나는 별빛이 그렇게 퍼져 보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실제로 별은 다른 행성과 마찬가지로 둥근 모양을 하고 있어요. 별이 둥근 것은 우주에 있는 다른 행성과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끌어당기는 힘, 즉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눈에 별이 뾰족하게 빛나 보이는 것은 지구 대기층에 있는 공기 때문이에요. 공기의 움직임 때문에 멀리 있는 별이 그렇게 보인답니다.